생활습관 개선, 이번엔 칠십 대 오정민님 사례인데요.
네, 오정민님은 신부전 초기 진단을 받으셨는데 평소에 물을 거의 안 드셨다고 해요. 활동량도 아주 적으셨고요. 그래서 늘 무기력하고 쉽게 피곤해하셨다고 합니다.
물 마시는 습관 들이는 거, 이게 은근히 어렵다는 분들 많잖아요. 오정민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? 운동은 또 어느 정도로 시작하셨는지도 궁금하고요.
오정민님은 일부러 물병을 항상 옆에 두셨대요. 눈에 보일 때마다 조금씩, 아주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만드신 거죠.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그게 더 중요하거든요. 운동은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으셨어요. 매일 한 삼십 분 정도 집 주변을 그냥 가볍게 걷는 것부터 시작하셨고요. 그러다 조금씩 시간도 늘리고 거리도 늘리고 또 컨디션 괜찮은 날에는 계단도 좀 오르내리고 하셨다고 합니다.
아, 신장에 부담 주지 않으면서 혈액순환도 돕고 또 혈압 관리에도 좋은 걷기 운동부터 시작하신 거군요. 그렇게 꾸준히 하셨더니 피로감도 줄고 몸도 가벼워지셨다고요?